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이월 팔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있던 한 사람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형에게 유산을 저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나를 너희의 판사나 중개자로 세웠느냐? 이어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온갖 욕심을 경계하고 주의하여라. 재산이 아무리 많더라도 사람의 생명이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부자의 밭에서 수확이 많이 나왔다. 그 부자는 속으로 생각했다. 내 곡식을 저장해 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 그는 말했다. 이렇게 해야겠다. 내 곡간을 헐고 더 큰 곡간을 세워 거기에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저장하겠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말할 것이다. 인생아, 여러 해 동안 쓰기에 넉넉한 많은 재산을 가졌으니 편히 쉬고 먹고 마시며 인생을 즐겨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말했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네 영혼을 가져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을 누가 가져가겠느냐? 이런 사람은 자신을 위해 재물을 쌓-, 쌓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다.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어들이지도 않는다. 그들에게는 곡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하여 그 생명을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느냐? 너희가 아주 작은 것도 못하면서 왜 다른 것들을 염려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아라. 백합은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솔로몬이 온갖 영화를 누렸어도 이 꽃만큼 아름다운 옷을 입어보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오늘 들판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풀도 이렇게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너희야 더 잘 입혀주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어린 양들아, 너희 아버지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너희 소유를 팔아 자선을 베풀어라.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낡지 않은 지갑을 만들고 하늘에 없어지지 않을 재물을 쌓아라. 거기는 도둑이 접근할 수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어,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보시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걱정이 없지 생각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또 한번 따라 해보시겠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염려가 없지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걱정이 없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제 유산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한 사람이 나오죠. 이 사람은 자기에게 돌아와야 할 자신의 몫, 그러니까 유산 때문에 걱정이었어요. 자기 몫에 대한 걱정, 그러니까 내 소유에 대한 걱정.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걱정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몫에 대한 걱정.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도 분쟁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모습들 나타나잖아요. 이 뉴스들을 보더라도 종종 그런 것들 우리 친구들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 뉴스들 보면 다 그 이제 갈등과 분쟁의 원인들이 다 내 것이다, 내 몫이다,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음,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이제 목회자들은 교회를 두고 교회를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분명히 문제가 발생합니다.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성도들도 교회 내에서 내 것이다, 내 몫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문제들이 발생하죠. 그리고 삶에서 내 몫이다 라는 생각에서 가족끼리, 동료끼리 갈등이 발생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다면 과연 이 교회는 누구의 몫이 되어야 합니까? 이 누구의 것입니까? 이 다툼의 원인이 되는 이 몫을 잘 분배되게 해주세요. 공의롭게 좀 잘 좀 분배해 주세요. 어떤 그런 걱정거리를 가져 두고 하나님께 여쭌다면 이제 기도한다는 거겠죠. 근데 오늘 본문을 먹는데, 본, 보는데, 아, 이 기도 제목의 응, 응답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확실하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것을, 그것을 가지고, 이 누구의 것입니까? 가지고, 어떤 누구의 몫입니까? 내 몫이 무엇입니까? 뭐 이러한 갈등이 되는 문제들을 가지고 기도를 한다면 오늘 밤 네 영혼을 가져가면 누구의 몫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것만 같더라고요. 물론 내 것이 분명하게도 있어요. 내 몫이 있다. 내 몫이 무엇인가 알아야 한다. 이것 자체가 잘못된 생각은 전혀 아니, 아닙니다. 분명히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몫, 주어진 어떤 것들, 물질이든 건강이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내 것이 무엇인지, 내 몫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기준에서 바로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은 조금 더 중요한 문제고, 그것이 잘 정립되어 있다라면 내 몫에 대한 어떠한 갈등이나 분쟁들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의 기준에서 내 몫을 바로 알아야 하는데 다른 기준에서 내 것이다, 내 몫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 이게 힘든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걱정이 생기고요. 여러분 조금, 여러분도 나이가 들잖아요. 중일이 되었던 친구들도 이제, 어, 고등학교 되고 여러분도 나이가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알게 되는 것 여러분 있죠? 점점 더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게 뭐냐? 내 몸이 내 것이 사실은 아닌 것 같은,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니구나. 이걸 조금씩 알게 돼요. 내 마음이라고 해서 뭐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고, 뭐 성실하게 씨를 뿌린다고 해서 많이 거두어지느냐? 꼭 그것도 아니에요. 반대로 뭐 망할 것 같아도 죽게 되냐? 아니에요. 또 살아, 살게 되고요. 그러니까 내 것이라 생각했고 내 몫이라고 생각했던, 또 미래를 예상했던 어떤 그런 모든 것들, 실제 내 것이 아니고 내 몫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이 세상은. 점점 알게 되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죽음 앞에서 정말 내 것이 무엇이었는지, 내 몫이 무엇이었는지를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죽음이라는 그 앞에서, 죽음 앞에서 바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번 죽었던 사람이죠. 왜냐하면 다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꼭 어떠한 육신의 죽음 앞에서가 아니라 이미 그 내 것이 무엇인지 내 몫이 무엇인지를 알고 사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의 몫은 무엇일까요? 바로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느냐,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얼마나 이웃을 사랑했느냐, 그리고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대로 나를 바라보면서 감사하며 살았는가. 이거예요. 감사의 열매죠. 시편 백십구 편 오십육, 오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 고백해요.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 주님의 법도를 지키는 것이 나의 몫이고 나의 소유이고 내 것이라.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며 섬기며, 내가 많이 가졌을 때 섬기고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적게 가질 때, 많게 가질 때 하나님의 그 주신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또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남들에게도 관대하고 나 스스로에게도 관대할 줄 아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나 염려가 없을 뿐이지 생각이 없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없는 건 아니라는 것이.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 예를 든 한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인생아, 여러 해 동안 쓰기에 넉넉한 많은 재산을 가-, 내가 가졌으니까 이제 편히 쉬고 먹고 마시며 인생을 즐기자 이렇게 하는데요. 실제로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져도 저렇게 말은 말 못해요. 순간이에요. 왜? 스무 평짜리 가-, 가지면 삼십 평짜리 갖고 싶고요. 스파크 갖고 있, 있으면 그랜저 끌고 다니고 싶고요. <laughs> 점점 더 갖고 싶은 게 생긴다라는 것이. 더 모으려 하고 더 쌓으려고 해요. 나의 몫이라는 것. 근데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내 몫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세상 걱정, 그런 모으려고 하는 염려, 나의 장래를 나에게 달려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 하루도 지금 당장도 내일 걱정, 나중 생각 때문에 제대로 즐기지도 못합니다. 저희 집 아파트에 음, 그 일 층 이렇게 보면 고양이 몇 마리가 있어요. 길고양인데요. 아주 통통합니다. 근데 저 고양이를 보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갸우뚱하면서 봐요. 키워주는 사람 하나 없는데 뭘 먹고 저렇게 통통해졌나? 제 차 앞에 이렇게 보면요, 고양이 발자국이 이렇게 놔져 있어요. 거기, 거기에 뜨끈하니까 앉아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게, 그것도 이제 궁금하고. 근데 날씨가 엄청 이렇게 추운 요즘이잖아요. 그럼 걱정돼요. 아유, 막 잠깐이라도 얘네, 얘네 들어올 수 있게 문을 이렇게 열어놔야 되고, 집, 보면 집 한쪽에 이렇게 좀 더, 더 줘야 되나? 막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저도 모르게. 그리고 또 이렇게 안 보이면 아유, 얼어 죽었나? 막 별 걱정이 다 들어요. 이 이야기를 왜 하냐? 내 걱정이나 해라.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뭐 제가 그렇게 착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고양이 뭐 먹고 사나, 춥지는 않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저도 이러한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만큼이나 우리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저하고 비교도 안 되잖아요. 당연히 아시죠. 저 작은 고양이를 바라보면서 내가 드는 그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근데 오히려 제가 그 작은 고양이를 바라보면서 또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면서 드는 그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었을 때 동시에 하나님께서도 나를 그렇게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확 오더라고요. 쓰레기 이제 분리수거 하려고 이렇게 나오다가 고양이를 보면서 그렇게 또 묵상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작은 고양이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며 이제 자신의 것을 이제 나누는 자들, 그러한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 얼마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문 삼십삼 절에 너희 소유를 팔아 자선을 베풀어라, 하늘에 없어지지 않을 재물을 쌓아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오히려 자신의 몫을 바로 알아서 또 자신의 몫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기에 하나님께 부유한 자로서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게 여러분, 제가 오늘 묵상하면서 여러분에게도 나눠주고 싶은 내용은 요거예요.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한번 서로한테 가져보세요. 교회에서든 학교에서든 가정에서든 아, 왜 내 생각대로 안 움직여줘? 내 것이다, 내 몫이다, 내 것이 무시당했다, 이러한 생각이 아니라 아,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막 이러한 고민들이잖아요. 네, 우리 사실 우리 하나님의 뜻 다 알고 있거든요. 굉장히 간단해요. 당신의 앞에 있는 사람에게 자신을 낮추어 섬겨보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게 된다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 또 나를 위해서 얼마나 낮아주셨는지, 또 나를 얼마나 생각하시는지가요, 바로 확 느껴져요. 이것은 어떤 싸구려 동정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막 생색내려고 하는 그런 동정, 그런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한 것이죠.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하나님의 사람은 걱정이 없지 생각이 없는 사람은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염려가 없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돌볼 때에 더욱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